지금은 여덟 시 한양대 강의를 마치고 줌 강의를 위해서 한양대 연사 대기실로 들어가 봅니다.
예.
국제라이온스협회 한국연합회입니다.
윤종호 의장 지금 바로 들어오신답니다. 예, 그래.
교재편찬위원회 교수님들께서 이렇게 줌 강의를 통해서 연구를 하고 계십니다.
손 교수하고 이제 윤 교수. 예, 예.
지금은 열한 시 삼십오 분입니다.
아, 그렇다면은, 그렇다면은 우리는 이걸 써야 된다는 얘기죠.
여덟 시에 시작한 줌 강의를 저렇게 아직도 열심히 하는 정말 라이온스 여러분들 너무나 존경스럽습니다.
예. 예. 그러면은 김기훈 교수님 그 회전 편에서도 이걸 수정해야 돼요.
이, 이거 아니, 이거 그게 그저 한국연합회 거라고 그렇게 해서 이십팔
괜히 교수님이 되시는 게 아닌 거, 대한민국의 라이온들을 위하여 저렇게 끊임없이 노력하는 선배 라이온들이 있다는 걸 우리는 절대 잊지 말아야겠습니다.
칠십.
이게 보통
선생님도 고생 많으셨고요.
감사합니다.
네.
예, 나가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이제 저도 집에 다 도착했습니다. 라이온에 저렇게 숨은 공로자들이 많다는 거 너무나 놀랍고 감동적이었습니다. 교수님들 정말 대단하십니다. 라이온을 위해서 그렇게 불철주야 노력하는 분들이 계시다는 거 감동입니다. 행복하십시오.
숙여줘요. 앞 화면을 숙이면 얼굴이 크게 나오지. 지금 반만 나와.
카메라를 조금 낮춰야 되겠다.
저기를 화면을 좀 낮, 낮춰요.
임충래 교수님의
네, 카메라를 좀 낮춰.
아니 아니 아니
잘 안
기도하에.
저기 어 이- 입이 안 보여.
보여요?
이제 됐, 됐, 됐.
됐어, 됐어, 됐어. 오케이.
조금 더 낮춰.
됐다.
조금 더 낮춰 이제.
조금 더 낮추라고요?
예, 예, 조금만 더.
잠깐만요.
예, 예. 지금
예, 예, 이발을.
자축의 박수 한번 칩시다. 에, 여러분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. 이 교재 편찬 작업이라는 게 쉽지 않은 일인데 그거를 좀 오랫동안 지금 계속해서 지금 하고 계시고, 또 제가 그냥 뭐 이 회의 준비다 뭐다 해가지고 여러 가지 여러분들을 불편 끼쳐드려서 대단히 죄송합니다. 제 나름대로는 여러분을 좀 도와드리겠다고 <laughs> 만들어 한 거예요. 나 진짜 이 돋보기 끼고 어, 밤새 작업해가지고 만들어서 내가 여러분들 조금이라도 편의를 봐드리려고, 여러분들이 각자 만드는 것보다는 내가 해서 이렇게 드리는 게 낫겠다 해서 그렇게 해서 저기를 했습니다. 하여튼 여러분들 여러 가지로 감사드리고, 우리 저 김엽 이사께서도 상당히 그 이, 이 부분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계시더구만요. 그래서 어, 그 좀 앞으로 그 많이 좀 저기 할 것 같습니다.
와, 임충래 교수님 굉장한 분이시네요. 이렇게.
여러분들 지금 전부 교재 저 한 벌씩 지금 다 가지고 계시죠?
네.
네. 저기 우리 간사님도 가지고 계시죠?
네.
아, 간사님 저걸 또 꺼놨구나.
아니, 마이크는 꺼놔도, 저, 저, 소리는 들을 건데.
아니, 그러니까 대답이 없어서.
그 다음에 뭐 총무 때, 재무 때 이런 거 없더라. 아, 여성회원 연수하는데도 이런 거 없더라. 어? 그 다음에 회장 때, 일부 회장 때 이런 거 없더라. 지금 지대위원장인데 연수에 뭐 이런 거 뭐 좀 필요한데 안 해주더라. 이런 거를 기탄 없이 말씀을 주셔야 돼. 그래서 여기 저기 하도록, 어, 저 우리 교재가 알차게 되도록. 자, 지금 전부 보이십니까?
예, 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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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, 저, 우리 집필진 이렇게 지금, 어, 여섯 분이 돼 있고, 그 다음에 검토회의 진행 요령, 어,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. 원래 여러분들이 상대편, 그러니까 A팀은 B팀, B팀은 A팀의 과목에 대해서 의견을 내주셨어요. 그 의견 내주신 거에 대한 얘기를 오늘 다 들어보고 그 다음에 집필자가 또 얘기하고 하-, 해야 되는데, 그렇게 하다 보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타팀에서 제시했던 검토 의견 발표, 그러니까 A팀이 B팀, 에, 뭐에 대해서 이러이러한 거에 대해서 뭐 얘기가 있었다 하는 거는 여기에 다 이미 다 들어있으니까 그거를 여-, 생략을 하고, 집필 교수께서 타팀이 준 검토 의견에 대해서 본인의 생각과 반영 여부를 개진하셔야 돼요. 아, 그 지금 뭐 뭐를 이거를, 어, 빼라고 그랬는데 내 생각은 그거를 빼는 거가 적절치 않은 것 같습니다라든지, 아, 그건 맞습니다. 그거 빼야 될 것 같습니다라든지 이런 거를 말씀을 주시고 그 반영 여부를 해주시고, 이에 대해서 당초 검토해 주신, 아, 그건 저는 빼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요. 만약 이런 말씀하시면 당초, 어, 그 검토 의견 주신 분이, 아, 그거는 제 생각은 이러이러하기 때문에 내가 빼라고 그런 겁니다 하고 그런 말씀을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. 불편해하셔서도 안 되는 겁니다. 꼭 그렇게 해주시고, 특히 마지막에 간사님 이거 읽어보세요. 간...
별거 아닌 것 같아도 신경 참 많이 쓰이긴 쓰이더라고요, 선생님.
아이고, 별거 아니라뇨. 이거 참 힘든 겁니다.
정말 힘들고 또 눈도 저는 콘택트 끼야지, 노트북 볼 때 안경 끼야지, 또 뭔데 안경 따로 끼야지 하는데 우리 대표님은 오죽하겠나 싶은 거예요.
진짜 이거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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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이,
아, 저는 지금 그냥 저 시력이 갑자기 저하돼가지고 지금 이 안경을 끼고도 잘 안 보여. 어, 우리 윤정호 교수가 해준 거, 그, 저기, 한 거에 파란색인지 검정색인지 구분이 잘 안 될 정도로 얇은 글씨가 아주, 그, 때문에 지금 시력이 많이 떨어져.
그러니까요. 아.
한 말씀 하시세요.
예. 그, 사실 한 이 년여가 지났습니다. 지났는데 새롭게 또 편찬을 그 수정 보완하기 위해서 이렇게 교수님들과 다시 또 만나게 되고 또 다들 열정을 가지시고 적극적으로 이렇게 아, 함께 하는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어린 나이에 우리 선배님들이 정말로 존경스럽습니다. 또 더 배워가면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예, 그 다음 발언할 분 지목해 주세요.
저 유재영 교수님, 저 요, 여기 화면에 상단에 계시네.
네.
예.
화면 상단에. <laughs>
<laughs> 네, 하여튼 반갑습니다. 강재현 간사님이 계시니까 좀 부담스럽기도 한데 긴장되기도 하고 뭐 그렇습니다. 하여튼 많이 부족한데 우리 임충래 교수님께서 앞에서 이끌어 주시는 대로 이렇게 그냥 어떻게 해가지고 교재를 하나 만들게 됐는데 이번에 이제 업그레이드를 하는 과정에서는 더 하여튼 엄격하시고 시간을 많이 투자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어, 하여튼 죄송스럽습니다.
어.
이번에 준비하는 과정에서도 깔끔하지 못한 점 죄송스럽게 생각을 하고 하여튼 좋은, 좋은 참고, 참고 자료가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 한국 라이온이 어, 교육에 좀 푹 빠질 수 있을 정도의 좋은 교재가 어, 탄생되도록 같이 한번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.
아, 별 말씀을, 아이고.
예, 감사합니다.
자, 그 다음 발표하실 분 지목해 주세요.
윤정호 교수님 맨 밑에 보시네, 보이시네. 윤정호 교수님.
그 다음에 이제 이 처음에 그 서울에서 회의를, 연합회에서 회의를 할 때, 이쪽 당 받는 날 회의를 할 때, 아, 이거 어떻게 이걸 다 마무리를 할 수 있을까, 이게 상당히 염려스러웠는데, 예, 지-, 임충래 지도교수님께서, 교수님께서 그, 저희들이 해야 할 일들을 중간에 이렇게 막 시간을 많이 투자해서 이렇게 해주니까 너무나 감격스러울 정도로 감사하다는 생각이 듭니다. 오늘 예, 주제 발표하는 데 있어서, 설명회 가는 데 있어서 저 나름대로 에, 준비한 것에 대해서는 최선을 다해서 에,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별 말씀을 해.
이상입니다.
예. 자, 누구 그 다음 말 하실 분 다 지목해 주세요.
손영옥 교수님 말씀하시고 마지막에 회장님 말씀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.
아니, 저, 저, 간사님도 있고.
저요? 저는 뭐 그냥 요번에 일을 <laughs> 제가 바쁘다 보니까 빨리빨리 해서 넘겼는데 한다고 했는데 또 우리 유 교수님 너무 바쁘셨고.
그 다음에 우리 김기호 교수님.
예, 좌우간 뭐 여러 가지로 반갑고 또 이번 이 우리 이, 이 프로그램을 통해 가지고 제가 그 우리 지도 교수님 이 지금 띄워놓으신 피피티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. 어, 뭐 솔직히 말씀드려서 저보다는 거의 백 배 이상 이 부분에 신경을 쓰신 것 같아가지고 어, 제가 상당히 부끄럽게 생각되고 또다시 한번 되돌아보게 되는 기회가 됐습니다. 근데 지금 뭐 우리 나름대로 그동안에 어, 이 년 전, 삼 년 전에 했던 이 결과물을 가지고 지금 이제 업데이트를 해야 될 시기가 되었으니까 여러 교수님들 또 올라온 어, 교차 지적 권고사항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들이 다 같이 중지를 모아서 조금 더 업데이트 하면은 앞으로 이 현장에서 좀 더 많은 활용도 높은 교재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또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조금 반갑고 고맙습니다. 이상입니다.
예. 자, 우리 강재현 간사님.
네, 감사합니다.
저기 왜, 왜 화면 껐어요? 화면을 왜 끄셨어? 일단 넘기겠습니다. 호스트 만들기, 일단 저기 김경 교수 호스트 보내드립니다.
예, 예.
그래가지고 가로 열고 그 이 번 그 가로 큰 가로 있- 있잖아요.
예.
일 번 그 저 소가로 위에 이 번 정족수인데 정족 다음에 가로 열고 의사 그다음에 점 찍고 의결 해가지고 가로 닫고 수 그러면 된다 이야기입니다.
예.
왜냐면
아, 그거 제 저기 라이온스 일반에서 말씀드릴게요. 신입.
지금 시간이 밤 열두 시가 다 돼갑니다. 도저히 더는 있을 수가 없어서 한양대학교에서 지금 바로 택시 타고 집으로 가는데 택시 안에서 강의를 더 듣겠습니다. 택시! 택시! 이제 저도 집에 다 도착했습니다. 라이온에 저렇게 숨은 공로자들이 많다는 거 너무나 놀랍고 감동적이었습니다. 교수님들 정말 대단하십니다. 라이온을 위해서 그렇게 불철주야 노력하는 분들이 계시다는 거 감동입니다. 행복하십시오.